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셨나요? 이제 회사 때려칠 수밖에 없는 호재 가득한 코인이죠. 바로 미버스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미버스가 빗썸에서 급등이 쭉 나오다가 살짝 주춤하는데, 자, 이거 물려있던 분들 많단 말이에요. 오늘로써 결정 날 겁니다. 끝까지 보셔서 목표가 매도 타점 잡아가시고, 지금 시장에서 삼 일 동안 천 퍼센트 올리는 건 정말 일도 아닙니다. 진짜 코인 졸업하려면 불장이 아니라 바로 이런 시장에서 급등 코인 하나만 제대로 잡으시면 가능해요. 지금 당장은 이렇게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입수한 세력 정보에 의하면 일주일 만에 무려 사천육백 퍼센트까지 올렸다가 단 세 시간 만에 다 뺀다고 합니다. 미버스 무조건 이번 일주일이 가장 중요한 시점일 거고요. 입수한 세력 계획에 따르면 지금부터 한 오천 원까지는 더 찍고 오락가락하게 기회 한두 번 줄 거예요. 이제 그때만 잘 노리고 나가면 됩니다. 못해도 이백 퍼센트에서 상승을 할 건데 미버스로 이제 삼천만 원, 오천만 원은 그냥 가지고 갈 수 있는 완전히 상승장이다, 끝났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고, 대신 세력들이 절대 이쁘게 상승가도 그리면서 가격 절대 안 올릴 겁니다. 애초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올리는 게 말이 안 되죠. 알트들은 무조건 눈속임 한번 들어가기 때문에 중간에 무조건 크게 떨굴 겁니다. 미버스 물리신 분들도 지금 안절부절 못하실 텐데 이런 알트들은 사실 눈치게임이 아닙니다. 철저한 정보력 싸움이에요. 지금 같은 때야말로 진짜 손실 다 복구를 하고 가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요. 무조건 지금 아니면 답도 없어요. 그런데 무턱대고 들어오기에는 약간 위험합니다. 이게 알트는 더더욱이 조심스럽게 해야 해요. 괜히 코인 칠 년 했다 팔 년 했다 이런 사람들도 다 물려있는 건 이유가 있는 겁니다. 절대 힘들게 안 하고 쉽게 할 방법이 있는데 굳이 손해보시면서 하지 마시고요. 실제로 받아본 자료에는 언제 어떻게 가격 흐름을 형성할 거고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육공 공육구사 이 번호로 미버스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연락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조금 두서없이 말을 한 것 같은데 연락 주시면 제가 오늘 보고 들은 것 모두 가감없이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 진짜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연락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오 초만 들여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다섯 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채널 구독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최신 급등 속보와 세력 자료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구십구 퍼센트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팔백 퍼센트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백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일 시간 만에 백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오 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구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공일공 사사육공 공육구사 이 번호로 문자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백억씩 벌어갑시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